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흙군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건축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이제 자유 건축으로 체셔캣 샌즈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색 양털, 분홍색 양털, 눈블럭, 보라색 양털, 밝은 파란색 양털, 노란색 양털, 빨간색 콘크리트, 그리고 분홍색 테라코타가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이제 건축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바닥에다가 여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칸 설치해 주시고, 요 왼쪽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위쪽에서 검은색 양털로 옆으로 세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지금 이렇게 아래로 한 칸 내려온 요 검은색 양털 오른쪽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요 눈블럭 아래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가주신 다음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을 이렇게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오른쪽 끝쪽에 해당하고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주신 다음에 이제 이쪽에다가 똑같이 오른쪽 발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발, 현재 이쪽 이제 요 빈 공간은 전부 다 분홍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반대쪽 발까지 전부 다 끝내고 난 뒤에 바로 이제 몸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발 전부 다 끝났으니까 이어서 위에 이제 몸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예, 원래 보통 오른쪽부터 했는데 오른쪽은 이제 꼬리가 이제 또 아, 꼬리가 없고 이제 딱 몸통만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오른쪽부터 오늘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신발 끝쪽으로 와주신 다음 요 끝쪽에서 분홍색 양털로 위로 두 칸, 그 다음 요 분홍색 양털 오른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그 다음 위쪽에다가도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요 왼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요 분홍색 양털 위에다가 다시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아래쪽에 설치되어 있는 요 분홍색 양털에서 대충 왼쪽으로 한 네 칸 정도만 설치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오른쪽 몸통에 지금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한 칸 툭 튀어나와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어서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 정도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위로 두 번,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쌓아주시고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바로 대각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쪽에서 한 칸 더 대각선 아래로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 방금 이제 요 팔 테두리 만들 때 딱 시작했던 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 요쪽이 지금 요 올라간 쪽 빼고 요 아래쪽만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우, 이렇게 우 모양이 되는데 요 우 모양의 왼쪽 부분, 요 왼쪽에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왼쪽 대각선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오른쪽 대각선 위로, 그 다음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현재 이쪽 이제 팔 넣는 부분 이렇게 전부 다 만들었는데요. 요게 팔 넣는 부분 다 만들어 주셨으면요. 근데 이쪽, 이쪽 현재 가장 왼쪽 부분에 있는데 이렇게 딱 붙어서 이쪽에서 내려와 주신 다음 한 칸 띄어서 검은색 양털로 위로 쭉 설치해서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올라가는 거는 이제 이쪽 옆에 어깨와 같은 높이가 되도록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돼요. 다음 맨 위쪽 기준으로 오른쪽 맨 위쪽 기준 요 아래 세 번째 칸까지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신 다음 기존에 쭉 설치했던 거를 이렇게 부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렇게 세 칸을 오른쪽으로 한 칸씩 옮겼는데 요 맨 위쪽 칸만 이렇게 한 칸을 더 옆으로 옮겨 주시면 돼요. 이쪽 같은 경우 이제 여기에서 이제 머리로 이제 더 어 이제 머리에 덮고 있는 모자 쪽으로 쭉 이어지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가 만들고 요 오른쪽 꼬리가 있는, 아니 오른쪽이나 왼쪽에 요 꼬리랑 같이 있는 왼쪽 몸통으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몸통은 처음 시작은 똑같습니다. 요 신발 끝쪽으로 와주시고 요 신발 끝쪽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요 분홍색 양털 옆에다 검은색 양털 설치 후 위에다가도 검은색 양털, 그 다음 이 위에다 검은색 양털 옆에다가 다시 분홍색 양털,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다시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아래쪽에 요 한 칸짜리 분홍색 양털에서 옆으로 검은색 양털로 쭉 설치해가지고 요 반대쪽 아까 대충 설치해놨던 쪽이랑 이렇게 일자로 이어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이제 이쪽 왼쪽으로 돌아와 주셔서 이쪽 왼쪽 몸통 위에 유일하게 톡 튀어나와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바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설치 후 왼쪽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다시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갔다가 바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이쪽에서 똑같이 왼, 오른쪽과 똑같이 대각선 아래로 한 칸만 더 내려와 주신 다음 요 분홍색 양털 있던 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분홍색 양털 바로 위에 설치한 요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그 다음 이어서 한 번 더 이쪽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 올라간 후에 왼쪽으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쪽도 똑같이 요 이렇게 팔 넣는 곳 기준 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한 칸 띄어서 검은색 양털로 위로 쭉, 이쪽도 똑같이 이제 요 어깨랑 같은 높이가 되도록 높여주신 후 맨 위쪽 기준 세 번째, 세 번째 칸까지 요 왼쪽으로 한 칸씩 설치한 후에 일자로 쭉 설치했던 요 위쪽 세 칸을 부숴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세 칸 나눈 후에 요 세 칸 중 또 맨 위쪽 칸만 이렇게 왼쪽으로 한 칸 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시면요, 이제 요쪽 딱 가운데 봤을 때 요 두 칸 두 칸이 같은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높이인 요 두 곳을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아까 요 위쪽 검은색 세 개가 잘린 요 검은색 양털에서 왼쪽이면 오른쪽으로 두 칸, 오른쪽이면 왼쪽으로 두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렇게 두 칸 설치해서 들어온 요 검은색 양털에서 각각 위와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후 요 가운데 거를 부숴주세요. 그 다음 요 아래쪽에선 대각선으로 한 칸 아래로 내려와셔, 내려와 주셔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 가운데 같은 경우 가운데 요 플러스 모양은 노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요 두 칸은 전부 다 이렇게 빨간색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맨 아래쪽 한 칸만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부 다 덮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빈 공간은 전부 다 밝은 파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부 다 채우는 건 조금 이따가 하고, 요 왼쪽에 이제 고양이 테두리, 고양이 꼬리, 그러니까 꼬리 테두리 만들고 난 뒤에 꼬리 채우고 난 후 바로 머리로 넘어가서 머리 테두리까지 전부 다 끝난 후에 이제 몸통이랑 모자까지 해서 이제 전부 다 이제 어느 쪽에다가 이제 색깔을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검은색 양털 다시 들어주신 다음 요 왼쪽에 요 분홍색 양털, 바지에 분홍색 양털 있는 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 이제 바지 옆에다가 아까 이렇게 설치해놨던 요 두 칸짜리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 옆에다가 왼쪽으로 한 칸 설치 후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에서 다시 왼쪽으로 옆으로 간 후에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위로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위로 네 칸 정도 올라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이제 다시 왼쪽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대각선 위로 올라가 주시고 이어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딱 봤을 때 이쪽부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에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왼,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clears throat> 옆으로 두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다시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옆으로 한 칸, 한 번 더 대각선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끝났습니다. 이제 이쪽에 이렇게 왜 끝났냐? 왜냐면 이제 이쪽에 이제 머리 쪽 이어지게 되는데, 요 머리 쪽 같은 경우만 이제 간단하게 짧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요쪽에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쪽에 기존에 이제 여기가 어깨 맨 위쪽이죠. 요 어깨 맨 위쪽에서 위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요 꼬리 쪽 테두리가 전부 다 끝나게 됩니다. 다음 꼬리 쪽 같은 경우는 이제 분홍색 양털을 이제 어디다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아래로 내려와 주셔서 요 두 칸, 요 두 칸은 건너뛴 후 이 위쪽에다가 분홍색 양털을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위로 올라와 주신 다음 요 위쪽에 쭉 연결되다가 이쪽에서 이렇게 끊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끊기는 부분 바로 이쪽에 한 칸에다가 설치를 하지 않고 그 위쪽 칸에다가 분홍색 양털, 그 다음 그 옆에다가 분홍색 양털 설치, 그 다음 요 분홍색 양털 바로 윗줄 요 세 칸도 전부 다 채워주시고 그 다음 윗줄 세 칸도 전부 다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두 번 이렇게 세 칸을 전부 다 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 요 두 번째 채운 다음에는 이어서 요 가운데다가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제 나머지 꼬리의 빈 부분은 전부 다 보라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채우는 건 조금 이따 하고 이제 머리, 이제 테두리까지 전부 다 끝난 후에 이제 몸통에도 어떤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일단 머리 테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테두리를 좀 더 만들기 편한 쪽은 요 왼쪽에 요 꼬리, 아까 말했다시피 요 꼬리 부분에 지금 여기 있는 요 세로 세 칸짜리가 머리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쪽부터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요 검은색 양털에서 이제 위로 네 칸 정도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로 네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이렇게 왼쪽 대각선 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 이쪽 검은색 양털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그 다음에서 일, 이, 삼 해서 위로 세 칸 올라와 주신 다음 맨 위쪽 칸에서 한 칸 띄어서 두 번째 칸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신 후 옆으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 이렇게 두 칸씩 해서 세 번 내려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맨 마지막 내려온 요 두 칸짜리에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왼쪽 대각선 아래로 두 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치해 주신 다음 이제 들고 있던 분홍색 테라코타를 들어주세요. 다음 이쪽에 왼쪽으로 이제 두 칸 내려왔던 요 블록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기준 왼쪽으로 두 칸, 그 다음 가운데에서 아래로 한 칸 설치 후 이어서 위로 세 칸, 그 다음 이렇게 되면 이제 역십자가 반영이 되는데 역십자가 중 요 긴 요 세 개로 세 칸 중 여기 왼쪽에다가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귀를 딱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시 이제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신 후 이제 반대쪽 요 오른쪽 어깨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오른쪽 어깨 맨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 후 이어서 위로 총 여섯 칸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쪽 검은색 양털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다시 왼쪽으로, 그 다음 이어서 또 다시 오른쪽으로, 그 다음 다시 이렇게 왼쪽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맨 위쪽에서 이어서 위로 세 칸, 그 다음 왼쪽과 똑같이 맨 위쪽 칸 한 칸 빼고 한 칸 띄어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검은색 양털 두 칸, 그 다음 이쪽도 똑같이 요 두 칸짜리를 이제 세 번 내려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세 번 내려오도록 한 후에 똑같 이제 이쪽 맨 아래쪽에서 왼쪽이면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오른쪽에서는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두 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렇게 두 번 내려와 주신 후 이쪽에는 요 맨 아래에 있는 검은색 양털에서 분홍색 테라코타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다음 요 테, 테라코타 이제 오른쪽으로 쭉 설치해서 검은색 양털과 이어주시고 가운데에서 아래로 한 칸, 위쪽으로 세 칸 올라가 주신 후 요 위로 세 칸 설치했던 것 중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 위쪽 가운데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한 칸씩 있는데 요 사이로 와주신 다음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쓰고 있는 이제 모자 테두리는 전부 다 끝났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가운데 얼굴 이제 나눈 후에 이제 모 옷들 이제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 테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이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기준으로 이쪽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후 위로 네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 셋, 넷 이렇게 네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대각선 위로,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일, 이, 삼 해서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반대쪽으로 내려와 주셔서 반대쪽에서도 이제 똑같이 이쪽 이렇게 한 칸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올라가신 후 다시 오른쪽 대각선 위로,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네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다시 한 번 더 한 칸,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일, 이, 삼. 그 다음 이쪽에서 이제 똑같이 오른쪽과 똑같이 이렇게 대각선 위로 하면 이렇게 한 칸이 딱 비어 있으니 이쪽을 그냥 이렇게 딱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눈블럭 털으시고 요 얼굴 가운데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 요 가운데 아래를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신 후 눈블럭 맨 끝쪽 한 칸만 비워주시고 나머지 칸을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검은색 양털 맨 끝쪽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한 칸씩 띄어서 눈블럭을 총 이렇게 네 칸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 눈블럭 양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맨 끝쪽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요 사이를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주시면 돼요. 다음 요 입 맨 끝쪽에다가 이렇게 한 칸을 설치하는 게 아닌 그냥 바로 요 끝쪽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서 웃고 있는 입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 입 가운데다가 눈블럭 세 칸 설치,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세 칸, 다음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해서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요 입꼬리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검은색 양털을 옆으로 세 칸 딱 설치. 그 다음 오른쪽 같은 경우는 맨 아래쪽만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고 나머지 두 칸을 분홍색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이제 눈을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입꼬리 위에다가 눈블럭, 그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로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왼쪽 면에다가 검은색 양털 세 칸, 오른쪽은 맨 아래만 한 칸 하고 분홍색 테라코타 두 칸. 그럼 일단 얼굴 눈블럭으로 전부 다 채우고, 그 다음 가운데 요 옷 밝은 파란색 양털, 그 다음 바지 검은색 양털로 전부 다 채우고 난 뒤에 이제 얼굴, 얼굴 주위를 덮고 있는 모자랑 옷 어떻게 이제 나눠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제 나머지 옷 채워보도록 하죠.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전에 알려주었, 이제 미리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 전부 다 채우고 왔고, 그럼 이제 몸 이제 나머지 빈 부분 전부 다 이제 어느 부분에 분홍색 양털, 나머지 부분 보라색 양털로 채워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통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왼쪽 몸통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 이쪽에 지금 보고 있는 요 빈 공간, 요 맨 아래쪽 두 칸을 분홍색 양털로, 그 다음 요 꼬리 쪽에 있는 요 보라색 양털 대각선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위에다가 한 칸, 한 번 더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오른쪽으로 한 칸, 그 후 아래로 이렇게 한 칸. 그 다음 이쪽 이제 팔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두 칸, 요 두 칸에서 옆으로 옆에 비어있는 요 빈 부분 두 칸을 설치 후 아래쪽에다가도 한 칸씩, 그다음 왼쪽 부분에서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 칸 정도 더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위로 올라와 주신 다음 요 목줄이 있는 부분이자 이제 요 어깨와 목, 아니, 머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된 요 부분, 요 세 칸에다가 이렇게 기역자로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 기역자랑 이렇게 맞붙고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옆쪽에다가도 분홍색 양털을 이렇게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올라와 주신 다음 이쪽에 요 꼬리 쪽에 있는 요 분홍색 양털과 이어지도록 이렇게 분홍색 양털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니은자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니은자 위쪽에서 두 칸 띄어서 분홍색 양털을 세로로 이렇게 두 칸. 그 다음 여기 요 귀 부분, 요 귀 부분에 요 아래쪽에 현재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유일하게 현재 오른쪽에 설치되어 있는 요 테라코타 옆에다가 분홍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오른쪽 위에다가 분홍색 양털을 한 칸, 그 다음 귀 맨 위쪽으로 올라와 주신 다음 맨 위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쪽 아까 귀 쪽에 설치해, 설치한 요 분홍색 양털 기준 두 칸 띄어서 분홍색 양털을 한 칸, 그 다음 그 옆도 한 칸 설치해 주신 다음 위로 각각 두 칸씩 설치해 가지고 검은색 양털과 이렇게 맞닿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반대쪽에다가도 이제 요거랑 똑같이 분홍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귀 부분도 똑같이 설치하는데 요쪽 오른쪽 같은 경우는 요 맨 위쪽에다가는 설치하지 않고 요 아래쪽에만 분홍색 양털을 이렇게 니은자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아래쪽 이제 요 통로 요쪽도 이제 똑같냐? 똑같습니다. 요 위쪽에 이렇게 세로 두 칸짜리, 그 다음 두 칸 띄어서 요 아래쪽에다가 분홍색 양털을 딱딱딱 설치, 설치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똑같이 요쪽도 요 목줄이 있는 부분이자 요 어깨랑 머리가 이어지는 부분에다가 분홍색 양털 세 칸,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검은색 양털에다가도 똑같이 분홍색 양털 설치. 그 다음 요 아래쪽 요 팔 부분 같은 경우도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가로 두 칸짜리 검은색 양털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그 다음 각각 한 칸씩 내려와 주신 다음 오른쪽에서만 아래로 한 칸 더, 그 다음 요 바지 쪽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보이시는 여기 있는 요 한 칸짜리에서 여기 채워, 설치해서 채워주신 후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아래로 한 칸. 이렇게 이제 설치하면 이제 분홍색 양털 설치해야 되는 부분 전부 다 끝났고요. 그 다음 나머지 부분 전부 다 이제 보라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오늘 건축의 이제 마무리 진행하도록 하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자유건축 주제로 잡은 체셔캣 샌즈 전부 다 끝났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이빠이.